하나님 말씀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이제 삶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은 은혜 아래 거하는 자가 되고 이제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로 또 의에 대하여 산 자로 살게 되는 연합의 모습이 세례라고 하는 방식을 통하여 우리에게 표가 되고 또 그러한 믿음으로 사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세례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이제 의에 대해서 산바가 되었기에 그러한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여겨야 될 것을 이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그러한 하나님의 살아 하나님 안에서 살아있는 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죄에 대하여 또 이 땅에서 의에 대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방식, 다시 말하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씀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던 그 뜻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죄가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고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몸에는 끊임없는 사욕이, 탐심이, 욕심이 우리 안에서 그러한 부정됨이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디에 드리든지 어디에 내주는 바가 되든지 그대로 지배를 당하고 다스림을 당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내준 바 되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에게 사망 권세를 이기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예수님을 함께 믿는 자, 함께 세례를 받은 자, 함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는 산자가 되게 하셨고 이 땅의 삶을 통하여 구원의 백성으로 살도록 우리의 신분을 바꾸시고 우리의 삶의 법을 성령의 법으로 바꾸어 주셨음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어디에 내준 바에 따라 우리의 삶이 온전히 달라진다는 것이죠. 죄에 대해 사는 인생들은 몸의 사욕을 따라가게 되고 몸의 요구를 따르게 되고 육체의 정욕, 죄악의 불의함을 따라 자기 자신을 드리는 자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인생들은 결국 이 불의에 대하여 무기로 자기 자신의 몸을 내주는 자가 되고 만다고 본문은 설명합니다. 십삼 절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죄의 주장을 받는 죄의 지배 아래에 있었던 신분의 모습을 이야기할 때 여러 단어들을 사용하는데 그 내용들을 보면 십이 절에서는 이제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하는 지배의 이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으며 십삼 절에서는 무기로 이야기합니다. 불의의 무기로 드리지 말라, 내주지 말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어느 누구의 지배 아래 있지 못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이 땅의 삶은 결국 영적 전쟁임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에겐 이제 영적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전에는 죄의 지배 아래 있었기에 그 인생은 결국 사망으로 가는 길을 사는 인생들에겐 영적 전쟁의 의미보다는 결국 죽음으로 향하여 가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연합하고 하나가 되고 주로 사는 자가 된 백성들은 이제 죄에 대해서 끊임없는 싸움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의 몸이 무기가 되어서 죄에 대해서 드림받은 자, 죄에 내준바 되는 자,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끊임없이 사망의 길로 가는 인생이겠지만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이제 이 죄에 대해 몸에 대해서, 몸의 지배에 대해서 끊임없는 전쟁의 삶 속에 의의 무기로 자신을 드리기를 힘쓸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삶, 의인의 삶은 영적 전쟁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오는 그러한 유혹 속에, 상황 속에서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우리가 성령께 나를 드리면 성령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주장하시기에 내 생각이 또 내 눈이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법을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고 은혜의 다스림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끊임없는 죄의 지배 아래 이 땅에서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아래 있는 백성임을 믿고 순종하며 주님께 자신을 내어 드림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명령하신 것이죠. 십육 절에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궁극적으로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이 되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베푸신 은혜의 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의의 복된 삶으로 그렇게 은혜 가운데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죄에서 해방된 삶을 살 수 있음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찬송과 영광을 올리는 것이죠. 우리가 본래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그 진리의 말씀, 복음의 말씀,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고 의에게 종이 된 자가 되었기에 이 땅의 삶 속에서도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고 사는 인생이 되었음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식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기에 하나님의 지배하심과 통치하심 가운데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게 되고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끊임없이 이 땅에 사는 인생들에 대해서 교훈하는 바, 육을 위하여 사는 인생은 결국 육을 따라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요, 영을 따라 하나님의 의로서 살아가는 자에게는 그 순종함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이루게 되고 귀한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십구 절 그래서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그래서 이 육신의 연약함을 따라 사는 인생들에 대하여 교훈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너희 몸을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어디에 내주냐는 것이죠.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침에 이제 이 남부시, 이 전주에는 남부시장이나 이런 인력시장에 가게 되면 그곳에 간 그 사람들은 이제 그 필요하는 요구하는 사람에 의해서 데리, 데려감을 받으면 거기에서 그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전에 있던 교회 목사님은 그런 예를 드셨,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면 그 이민 간 공항에서 처음 만난 그 사람의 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이 삶이 자기에게도 직업이 된다고. 목수를 만나면 미국에서 뭐 하다가 먹고 살아요? 목수하면서 먹고 살고, 마트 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러다가 마트로, 또 세탁소 하는 사람을 만나면 세탁업을 하는 일을 하게 되고, 이렇게 자기의 전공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누구에게 이끌려 가느냐가 그래서 그 인생을 좌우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림바 되었기에 우리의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맡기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승리하며 또한 의에 대하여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의 삶을 통해 우리는 이십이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된 그 백성들을 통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도들이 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그 본을 따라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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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하였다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우리에게 예를 들어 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누구에게 드리느냐, 하나님께 드린 바 되었고 의에 대하여 드린 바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위하여 영적 전쟁의 삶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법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통해 믿음이 증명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 자신을 내준 바 되는, 드린 바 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뭐하지 않으면 죽지 않으면 그 생명이 열매를 맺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죽으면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게 복음의 법칙입니다. 생명의 법칙입니다. 믿음의 법칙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 그 생명의 씨앗이 밀알이 죽어 열매를 맺고 싹이 트고 이제 열매를 맺듯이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놀라운 은혜를 따라 거룩함에 이르는 복된 삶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영생이 내 안에 있기에 그 영생의 씨앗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원한 생명의 은혜를 누리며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의의 병기로서 의의 무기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온전히 드림바 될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주의 뜻을 이루시고 또한 하나님의 행하실 일들을 위하여 우리를 사명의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죄에 대하여 죽은 자로 여기며 의에 대하여 산자가 되어 거룩함을 향하여 끝까지 믿음 속에 영적 전쟁의 삶 속에서도 은혜 아래 거하며 하나님의 법 아래서 믿음 가운데 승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의 복된 자녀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의의 병기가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도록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을 통해 거룩함에 이르게 하시고 거룩함의 열매를 맺어 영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게 하사 환난 속에 인내하며 인내 속에서도 연단을 받아 소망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이겨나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도록 능력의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능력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새롭게 하신 그 은혜를 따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모시고 순종함으로 드림받을 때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하늘의 권세를 입혀주시고 주의 뜻을 이루게 부족함이 없도록 영적 전쟁 속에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종들의 기도마다 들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 속에서 죄악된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